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학이 쉬워지는 주산 수리셈 시간이에요. 저는 여러분이랑 앞으로 주산을 함께 공부할 이승현이에요. 반가워요. 자, 이제 우리는 앞으로 주산이란 무엇인지, 주산은 어떻게 하는 것인지 같이 알아볼 텐데요. 참, 그 전에 여러분한테 인사를 하고 싶은 친구가 있대요. 누군지 궁금하죠? 따란! 네, 주판 친구가 여러분이랑 인사를 하고 싶대요. 여기 뒤에 보면 선생님만한 큰 주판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도 이 큰 주판 친구보다 작은 동생 주판 하나씩 가지고 있죠? 앞으로 이 주판 친구가 우리 어린이 여러분의 주산 공부를 도와줄 거예요. 반가워요. 우와, 색깔도 예쁘고 알도 주렁주렁 많이 달려 있어요. 다른 장난감보다도 재밌게 생겼죠? 어때요? 여러분은 이 친구가 마음에 드나요? 선생님 생각에는 주판 친구도 여러분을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앞으로 여러분과 주판이 서로 좋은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요, 주산에 대해서 처음 배우는 날이니까 주산은 무엇인지부터 알아보도록 해요. 오늘 공부할 내용 함께 볼게요. 주산이 언제부터 생겨났는지 궁금하죠? 주산의 역사를 먼저 살펴볼 거예요. 그 다음엔 주판은 어떻게 생겼는지도 봐야 되겠죠? 주판에는 어떤 이름들이 있는지도 하나하나 배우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는 주판에 5가지의 수를 놓는 방법을 익힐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번 시간에 우리가 함께 공부할 내용이에요. 자, 주판의 역사를 배우기 전에요, 주산과 주판에 대해서 알려줄게요. 주산은요, 주판으로 계산하는 것을 말해요. 숫자를 더하거나 뺄 때, 곱하거나 나눌 때, 어려운 문제를 주판으로 계산하면 아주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주산 공부를 하면 아주 어려운 문제도 척척 풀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주산은 주판으로 계산하는 거라고 했는데, 그럼 주판은 뭘까요? 아까 여러분이랑 인사를 나눈 바로 이 친구 있죠? 주산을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바로 이 친구를 우리는 주판이라고 불러요. 주산과 주판, 이제 이해가 되었나요?
엄지로 아래 알, 검지로 위 알.
주산이라고 하는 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주산은 무려 3, 4천 년 전에 메소포타미아라는 곳에서부터 사용하기 시작한 거래요. 메소포타미아는요, 여러분 혹시 이라크라고 하는 나라 들어본 적 있나요? 석유도 나고 몇 년 전에는 전쟁도 있었던 그런 나라인데요. 바로 그 지금의 이라크라고 하는 나라 근처가 옛날에 메소포타미아라는 이름으로 불렸던 지역이에요. 바로 그곳에서 주산은 태어난 거죠.
오래전에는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1, 2, 3 이런 숫자가 없었대요. 불편했겠다. 대신 계산을 하기 위해서 주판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옛날에 만들어진 주판은 지금의 모양과는 좀 달랐어요. 그림 보이죠? 사람들이 바닥에 무언가를 놓고 있네요. 옛날 사람들이 계산을 할 때는 그림처럼 바닥에 있는 모래에 이렇게 선을 긋거나 홈을 팠어요. 그리고 그 위에다 돌멩이 같은 것을 놓아서 계산을 한 거죠. 사과 한 개에 돌멩이 하나, 돼지 두 마리에 돌멩이 둘, 이런 식으로요. 흙을 한자로 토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흙토라는 한자 들어본 적 있죠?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모래 위에서 흙 위에서 계산을 했다고 해서 흙토라는 한자가 들어가 있는 토사주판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렀대요. 여러분, 놀이터나 바닷가에서 모래를 만져본 적 있나요? 모래는 손으로 만지면 금방 모양이 변하잖아요. 모래성을 쌓았는데 비가 오거나 바닷물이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무너져 버리겠죠. 그래서 바닥에 있는 모래 위에서 계산을 하는 건 아주 어려웠대요. 이렇게 예전의 주판은 아마 많이 불편했을 거예요. 그렇게 불편한 도구를 사용해서 계산을 하다가 우리 선조들은 점점 계산하기 쉬운 것들을 많이 만들어냈어요. 이런 식으로 옛날 사람들은 수를 나타내기 시작했대요. 어떤 것이 있었는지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첫 번째 그림을 보면요. 이런 나뭇가지나 줄 같은데 군데군데 중간중간을 묶어서 몇 개인지 기억했대요. 자, 이렇게 한 개를 빌렸으면 하나를 묶고 다음에 빌려줬을 때 또 하나를 묶고, 자, 이렇게 묶었다면 결국 몇 개인지 기억할 수 있었겠지만, 자, 그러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점점 대나무를 잘라서 계산하는 데 이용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계산하는 것을 어른들은 산가지셈이라고 불렀대요. 자, 그런데 이렇게 계산하기에도 여전히 불편했던 모양이에요. 그것이 조금 더 발전해서 자, 왼쪽 아래에 그림과 같은 모양의 주판이 만들어졌는데요. 이런 모양의 주판은 중국에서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자, 여러분, 어디에서 처음 만들어졌다고요? 그래요. 바로 중국이에요. 이렇게 나무에 알을 끼워서 그 알을 움직이면서 계산한 거죠. 자, 이 주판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주판과 모양이 많이 비슷하네요. 하지만 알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그만큼 사용하기 어려운 주판이었기 때문에 결국 오른쪽 이 모양과 같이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알고 있는 이런 형태로 발전했어요. 주판은 그 모양이 참 많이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주산이 시작된 것은 메소포타미아라는 곳이었지만 지금의 주판 모양은 어디서 만들어졌다고 했죠? 그렇죠. 중국에서 이 모양이 주판이 만들어졌다는 것 이제 여러분 알겠죠?
6의 꼬리는 하나, 하나. 7의 꼬리는 둘, 둘. 팔의 꼬리는 셋, 셋. 구의 꼬리는 사, 사, 넷.
지금까지는 주산이 어떻게 태어났는지를 알아봤죠? 그럼 이번엔 주산을 배우면 뭐가 좋은지도 궁금하죠? 같이 알아볼까요? 선생님이 퀴즈 하나 낼게요. 다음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주산을 하면 삐리리가 좋아진다. 1번 팔, 2번 머리, 3번 다리. 팔? 머리? 다리? 네, 맞았어요. 주산을 하면 머리가 좋아져요. 왜 그럴까요? 주산은 손과 머리로 하는 계산이에요. 그래서 주산을 많이 하면 머리가 좋아진대요. 앞으로 선생님이랑 주산을 열심히 해서 공부도 잘하고 똑똑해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봐요. 자, 이제 주판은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하게 보도록 해요. 실제 주판을 보면서 이야기해 볼까요? 자, 실제로도 보니까 주판에는 알이 참 많죠? 그런데 알들이 아래와 위로 나뉘어져 있네요. 이 중간에 있는 이 선을 우리가 위와 아래로 나누고 있다고 해서 가름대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 주판을 보면 이 알을 꿰고 있는 이 중간 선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알들을 꿰고 있다고 해서 꿰대, 보통 대나무라고 하는 아주 키가 큰 나무를 잘라서 만들어요. 또 주판에 이 바깥쪽 네모난 틀을 주판틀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두꺼우니까 우리 친구들이 아무리 주산을 하더라도 아주 튼튼하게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 아직 이 중에서 우리가 이름을 붙이지 않은 것이 있어요. 혹시 알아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가름대 안에 보면 점들이 찍혀 있네요. 이 점을 우리는 자리점이라고 부른답니다. 자, 주판은 기본 자리가 있어요. 바로 이 자리점이 기본 자리인데요. 이 점이 여러 군데가 찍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바로 자리점 중에서도 중요한 곳이 있는데 그 중요한 자리는 바로 이곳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자리가 1의 자리라고 정해놓았기 때문이에요. 주판의 1의 자리는 여기다라고 우리가 약속을 한 거죠. 혹시 이 중에서도 우리 친구들 피아노 치는 친구들 있나요? 피아노에서도 기본 자리가 있잖아요. 도레미파솔라시도 중에서 도가 가장 기본 자리가 되겠죠? 주판에서도 바로 이 자리를 중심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거예요. 1의 자리를 중심으로 한 이 한 칸 왼쪽의 자리를 우리가 10의 자리라고 하고 그의 한 칸 왼쪽 자리를 100의 자리, 이렇게 왼쪽으로 움직일수록 큰 수가 되게 우리는 생각하면 돼요.
자, 기본 자리가 바로 이 자리고 이 자리는 몇의 자리? 그래요. 1의 자리라는 것 우리 어린이 여러분 기억해 두세요. 자, 손 모양이 나온 그림이 있죠? 자, 이 손이 주판을 어디쯤 잡고 있는지를 보세요. 왼손으로 주판의 중간에서 약간 왼쪽 부분을 아주 예쁘게 잡고 있죠? 자, 이렇게요. 왼손으로 주판을 왜 잡는 걸까요? 우리가 계산을 할 때 주판이 움직이면 알이 흔들리잖아요. 그러면 계산을 하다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왼손으로는 주판이 움직이지 않게 딱 잡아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계산은 어느 손으로 해야 될까요? 왼손으로 주판을 잡았으니 지금 안 바쁜 손은 오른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른손을 이용해서 계산을 할 거예요. 또 알을 정리하는 것도 오른손이 해야 할 일이에요. 혹시 이 중에 왼손을 더 많이 쓰는 어린이가 있다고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그럴 때에는 그림이랑 반대로 오른손으로 주판을 잡고 왼손으로 계산을 해도 괜찮아요. 자, 또 연필도 한번 잡아볼까요? 연필은 왜 가지고 계산해야 하는지 아세요? 연필을 잡는 이유는 계산을 하고서 답을 구했을 때 바로 답을 적기 위해서죠. 연필이 없다면 계산한 다음 답이 나오면 연필을 찾아서 답을 쓰고 또 놓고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연필을 잡고 있으면 빨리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연필을 잡는 거예요. 연필을 잡을 때에는 네 번째 손가락과 새끼손가락 사이에 연필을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판으로 계산을 할 때에도 아주 편해져요. 여러분도 앞으로 주판을 잡을 때 이렇게 연필도 같이 잡고서 하는 연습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주판을 왼손으로 잡는 것, 연필을 쥐는 것까지 그림으로 알아봤는데요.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렇네요. 주판알을 이제 직접 놓아봐야 되겠죠?
엄지로 아래 알, 검지로 위 알.
주판알을 놓는 건 어느 손이라고 했죠? 왼손이라고요? 아니죠. 왼손은 주판을 잡고 있어서 아주 바빠요. 우리는 오른손으로 주판알을 놓을 거예요. 자, 아래에 있는 아래알. 자, 이쪽에 있는 큰 주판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아래에 있는 아래알은 어느 손가락을 써야 할까요? 자, 여러분 그림을 보니까 아래알은 엄지손가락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윗알은 검지손가락으로 내리고 있죠. 이렇게 위에 있는 윗알은 꼭 검지손가락, 아래에 있는 아래알은 엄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주판알을 놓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양쪽 윗알과 아래알을 동시에 쓰는 경우가 또 생기는데요. 자, 그럴 때는 여러분 이렇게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같이 쓰고 그리고 주판알을 멀리 보내줄 때도 같이 두 손가락을 움직여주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어린이들 선생님이랑 실제로 같이 한번 주판을 잡아볼까요? 아, 맞다! 주판을 잡기 전에 먼저 연필을 잡으라고 했었죠? 자, 연필은 이렇게 잡는 거예요. 손바닥을 펴고요. 엄지와 검지 사이에 연필 머리를 이렇게 끼워요. 그런 다음 심이 있는 끝부분을 새끼손가락 앞에 나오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해봤나요? 아주 쉽죠? 이렇게 하기가 조금 어려운 친구는 엄지와 검지 사이에 연필을 끼고 선생님처럼 그냥 이렇게 전부 잡아줘도 돼요. 새끼손가락에 끼워도 되고 끼우지 않는 것도 괜찮아요. 주판은요, 왼손을 이쯤에서 같이 잡은 다음 오른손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왼손을 더 많이 쓰는 친구는 오른손으로 이쯤을 잡고 왼쪽 손가락으로 계산을 해도 좋아요. 자, 이제 우리가 주판알을 정리해 볼 건데요. 선생님이 하는 것처럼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판을 정리할 때는 두 손가락을 이렇게 모으고, 자, 오른쪽에서부터 왼쪽으로 쭉 밀어주는 거예요. 어때요? 이렇게 한 번만 밀어줬는데 주판알이 전부 다 아래알은 아래로, 윗알은 위로 예쁘게 올라갔죠? 자, 그리고 알을 만질 때는 아래알은 어느 손가락? 그래요. 엄지손가락. 윗알은 검지손가락. 특히 검지손가락은 내릴 때도 올릴 때도 아래알도 마찬가지예요. 엄지손가락 올릴 때도 내릴 때도, 자, 이렇게 자기 손가락을 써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엄지와 검지손가락을 한꺼번에 이렇게 모아서 같이 놓는 것도 여러분 꼭 연습을 해보고요. 자, 주판에 수를 놓는 방법을 배웠죠? 이제는 주판의 수를 어떻게 만드는지 같이 해봐요. 오늘은 5가지의 수를 주판에 놓는 방법을 익힐 거예요. 여러분, 모두 숫자는 배워서 알고 있죠? 1은 주판 아래 알 하나를 올려놓으면 돼요. 자, 아래 칸의 알 하나가 바로 1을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자, 이렇게 아래 알 하나가 숫자 1을 말하는 거고요. 숫자 2는 어때요? 아래 알 2개, 주판 알 2개를 이렇게 위로 올리면 되겠네요. 하나에서 하나를 더 올리니까 바로 숫자 2가 되었어요. 자, 다음에 숫자 3은요. 바로 3개를 말하는 거니까 이렇게 주판알, 아래 알 3개를 위로 올리면 되고요. 자, 어때요? 숫자 4는 아래 주판알 4개, 하나, 둘, 셋, 넷. 바로 그만큼의 개수인 주판알 4개를 위로 올려주니 만들어졌어요. 자, 이제 마지막 5인데요. 5개의 주판알을 아래에서 올려주면 된다고요? 그런데 아래 칸에는 주판알이 4개까지밖에 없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
바로 위에 주판알 한 개, 위에 주판알 한 개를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면 돼요. 위에 한 알이 4 다음의 숫자 바로 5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번에는 1에서부터 5까지를 실제로 주판에서 같이 놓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동생 주판 꺼내서 같이 해봐요. 지금부터 1, 2, 3, 4, 5를 주판에서 놓아볼 거예요. 숫자 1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그래요. 아래에 있는 주판알 한 개가 바로 숫자 1을 뜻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생각하면 따라해보세요. 아래 알 하나를 이렇게 가름대 쪽으로 올려놓는 바로 이것이 숫자 1이고요. 주판알 두 개는요. 그렇죠? 숫자 2가 되겠죠? 여러분도 같이 하고 있죠? 어느 손가락? 자, 이렇게 아래 알을 움직일 때는 바로 엄지손가락으로 하고요. 두 개를 한꺼번에 올려주세요. 자, 이제 주판알 두 개에서 하나를 더 올리면 바로 이거는 몇 개일까요? 그래요. 주판알 3개, 숫자 3이죠? 마찬가지로 4는 아래에 있는 주판알 4개가 모두 가름대 쪽으로 위로 올라가져 있는 것을 말해요. 자, 그 다음이 아주 중요한데요. 자, 선생님이 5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랬죠? 아래에 있는 주판알 한 개를 더 올리면 될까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주판알이 아래에는 더 올라갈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5는 어떻게 만든다고요? 우와, 여러분 너무 똑똑하네요. 기억하고 있었군요. 맞아요. 위에 알 한 개가 바로 5를 말하는 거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5를 만들려면 윗알 하나를 가름대 쪽으로 이렇게 내려주고 아래에 있던 주판알은 모두 내려줘야 하는 거예요. 위층에 있는 주판알 한 개가 자체로 5가 되니까 아래에 있는 주판알들은 모두 아래로 내려가세요 라고 하고 모두 내려주세요. 여기까지 모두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 어렵지 않죠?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아래 알은 항상 엄지손가락, 그리고 윗알은 검지손가락으로 내릴 때도 올릴 때도 전부 검지손가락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아래 칸의 주인은 엄지손가락, 윗칸의 주인은 바로 검지손가락이라는 거 여러분 꼭 잊지 마세요. 자, 그럼 다시 그림을 보면서 주판의 모양이 어떤 수를 나타내는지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함께 그림 보세요. 자, 5개의 주판 그림이 있네요. 이렇게 주판에 놓여 있는 것을 보고 이게 몇인지 같이 맞춰볼까요? 딱 보고 금방 알아맞힐 수 있게 연습해야 되겠죠? 자, 첫 번째 그림. 이것은 어떤 숫자를 말하죠? 아래에 있는 주판알 하나는 바로 한 개를 나타낸다는 걸 여러분 아직 기억하고 있죠? 숫자 1을 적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그림. 역시 알이 하나지만, 자, 이번에는 아래 알이 아니라 윗알이에요. 윗알은 몇이라고 했죠? 1, 3, 4? 아니죠? 바로 5라고 조금 전에 배웠어요. 숫자 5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것은 선생님과 여러분이 약속을 하는 거예요. 아래에 있는 주판알 한 개는 1, 위에 있는 주판알 한 개는 5. 자, 이렇게 아래나 위에 있는 주판알이 가름대, 중간에 있는 가름대 쪽으로 모이는 만큼을 여러분은 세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아래에 있는 것은 위로 올라간 부분을 보면 되고요. 위에 있는 것은 아래로 내려와 있는 것을 확인하면 돼요. 자, 다음 그림은 몇이죠? 아래에 있는 주판알 3개니까 바로 숫자 3이죠? 네 번째 그림은 위에 알도 아래 알도 아무것도 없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 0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숫자는 바로 0이죠. 자, 마지막 그림은 주판알이 4개니까 숫자 4네요. 이렇게 주판알이 놓인 것을 보면서 이게 몇인지 바로바로 알 수 있도록 여러분도 계속 연습하는 거 빼먹지 않기로 해요. 자, 이번에는 주판으로 얼마만큼인지 읽는 법을 배웠으니까 두 수 중에서 어느 쪽이 더 큰지 비교하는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그림 보면서 한번 알아볼게요. 고양이 2마리랑 쥐가 4마리가 있는데요. 자, 고양이 2마리는 주판에서 어떻게 표현하면 되죠? 그래요. 2는 주판알 아래 알을 이렇게 가름대 쪽으로 2개를 올려주면 되고요. 쥐 4마리는 몇 개나 올려줘야 될까요? 그래요. 4개만큼 올려주니 이렇게 아래 알 전부를 올려주니 4가 되었어요. 2와 4 중에서는 당연히 4가 더 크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큰 쪽을 향해서 입을 아 벌린 것 같은 기호를 그려주면 돼요. 그럼 4가 2보다 크다는 것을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도 주판알을 보고 비교하는 것은 이제 쉽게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이렇게 주판에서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것 어땠어요? 아주 쉬웠죠? 아래에 주판알 몇 개가 올라가 있는지를 보면 1부터 4까지를 알 수 있고요. 4보다 큰 수 5는 위에 주판알 한 개가 5를 뜻하니까 그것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면 5가 된다는 것을 같이 배웠어요. 자, 이제는 여러분이 많은 모양들을 보면 아, 이것은 3이구나, 이것은 5구나 이렇게 쉽게 알 수가 있겠죠?
엄지로 아래 알, 검지로 위로 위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오늘 주판에 대해서 주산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알아봤는데요. 오늘 이 시간 배운 내용 한번 처음부터 다시 복습해 볼게요. 자, 우선 우리 친구들 주산을 왜 배운다고 했었죠? 바로 수학이 쉬워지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주산을 열심히 하면 수학도 잘할 수 있고 더불어서 다른 공부도 열심히 할 수 있어요. 머리가 좋아지기 때문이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주산이 어디서 생겨났는지도 알아봤었는데 기억하나요? 옛날 메소포타미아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시작됐고 지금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주판 모양은 어느 나라에서 만들어졌다고요? 그래요. 우리의 이웃 중국이라는 나라에서 만들어졌어요. 자, 그리고 우리 주판에 대한 이 각각의 이름들도 한번 알아봤는데 기억나나요? 우리 친구들 다 까먹었구나. 우리 한번 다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주판에서 우리 각각의 이름을 배웠었는데 우선 아래에 있는 알은 뭐라고 했었죠? 그래요. 당연히 아래에 있으니까 아래 알. 위에 있는 알은 윗알이라고 했었고, 자, 그리고 이렇게 중간 위와 아래를 가르는 이 대를 우리가 가름대라고 한다고 했었죠. 또 알들을 꿰고 있는 바로 이 대나무로 만들어진 부분은 꿰ମ୍대, 꿰고 있으니까 꿰ମ୍대라고 했고요. 자, 이 네모난 틀을 뭐라고 한다고 했다고요? 그래요. 주판틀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배웠던 이름이 있었는데 기억나나요? 피아노의 도와 같은 자리, 바로 자리점. 이렇게 주판의 중간중간에 찍혀있는 자리점을 우리가 배웠었고 그 중에서도 기본 자리가 어디였어요? 피아노의 도와 같은 자리, 바로 이 자리. 1의 자리라고 우리가 약속한다고 했었죠? 1의 자리, 한 칸 왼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커지는데 10의 자리, 100의 자리, 1000의 자리, 점점 큰 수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리점 1의 자리는 여러분 이 시간에 꼭 기억해 둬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 주판알을 놓는 손가락도 배웠어요. 자, 어떻게? 아래 알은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으로 올려줄 때도 내려줄 때도 바로 엄지손가락을 쓰기로 했고요. 위에 알은 검지손가락, 마찬가지로 내려줄 때도 올려줄 때도 검지손가락을 쓰는 것 배웠고요. 위와 아래를 전부 다 쓸 때는 각각 하라고 했나요? 아니죠? 우리 같은 손가락 이렇게 같이 아래와 윗아래를 전부 엄지와 검지손가락을 써서 같이 이렇게 털어줄 때도 같이 쓴다고 배웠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주판을 잡을 때 어떻게 하는지 손 모양도 배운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기억하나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주판알을 보여줄게요. 자, 이렇게 왼손을 이쯤 잡고 오른손엔 연필을 이렇게 끼우고 오른손가락으로 네, 논다고 했었고, 이 중에서 혹시 왼손을 조금 더 쓰는 친구는 반대로 자, 주판을 오른손으로 잡고 자, 왼손으로 계산을 해도 된다고 했었죠? 자, 우리가 여기까지 배웠었고요. 자, 그리고 주판에서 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도 역시 배웠어요. 한번 주판에서 실제로 같이 놓아볼게요. 자, 5가지의 수를 배웠었는데 아래에 있는 알로 1부터 4까지를 만들 수 있다고 했었죠? 우리 한번 같이 1을 만들어 봐요. 1은 아래 알 하나, 당연히 엄지손가락. 그리고 2는 아래 알 2개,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으로 올려주고요. 3은 3개, 엄지손가락으로 3개를 한꺼번에 올려주세요. 자, 4는 너무 쉽죠? 우리 4개를 이렇게 같이 엄지손가락으로 올려주면 되고요. 자, 5는 어떻게 만든다고 했을까요? 5는 아래 아래 더 이상 올릴 것이 없기 때문에 자, 우리 약속을 했어요. 윗알 하나가 바로 5고 이것은 검지손가락으로 쓴다는 것. 마찬가지로 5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털어줄 때도 검지손가락을 쓴다는 것까지 우리가 배웠었죠? 그리고 같이 놓을 때는 엄지와 검지를 한꺼번에 쓴다는 것. 아마 이것은 여러분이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네, 여러분 오늘 주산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첫 시간인데 어땠나요? 열심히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좀 드나요? 어렵지 않죠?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 선생님과 같이 주산 공부를 열심히 하면 누구나 주산왕, 수학왕이 될 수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주판이랑 친해져야겠다. 그렇죠? 다음에 만날 때까지 우리 친구들 모두 주판이랑 친해지기로 약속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